내 조국이여, 예, 수, 결애여 대한민국이여, 하늘의 소리를 들으라. 만년 우리 역사는 살아있노라. 억만년 대계위한 세계 속으로 흘러 뿌리가 된 엄동설한 긴 시련을 이겨내고 지금의 대한민국을 일구어 왔노라. 나라 위한 목숨이 하나뿐임을 애통해하며 통곡의 뜨거운 심장, 잔인한 적군의 총칼 앞에 난도질 당하며 목이 터져라 외쳤던 대한독립만세, 하나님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우리나라 만세, 만세, 만세. 유관순 열사의 불타는 순국정신이 있었기에 기미년 삼일운동정신, 오늘을 사는 우리가 어찌 그날의 유관순을 잊을 수 있으리요. 하늘 아래 처음으로 떠오르는 동방의 빛, 찬란한 아침의 나라 대한의 벌에 온 백성 한마음 한뜻으로 맞서는 비바람의 통곡, 아 그날의 함성이여. 온몸 바친 뜨거운 가슴, 천안 아본의 장터에 유관순 열사의 순국 정신으로 이겨낸 구만리 금수강산, 아름다운 대한민국, 충청도 천안은 그리운 어머니의 품이여라. 위대한 선조들의 헌신적인 나라 사랑으로 민족의 열 우리 가슴에 심었기에 우리가 누리는 평화의 소중함 어찌 어찌 감사치 않을 수 있으랴.
하늘도 보아 알았기에 우리 민족과 함께 울었고, 땅도 들었기에 우리 민족 모두 통곡의 함성에 세계 만민 함께 함께 울었노라. 하늘도 하나요, 겨레도 하나, 이 땅도 하나, 나라 사랑하는 가슴도 하나로다. 세계 평화, 인류 행복 갈망하는 거둘 수 없는 고귀한 열매여, 죽음도 필사하고 자유의 나무에 피걸음되어 그들은 이 땅에 누워 우리와 함께 있노라. 잊지 말자 사람들아, 불끈 쥔 뜨거운 손에 손잡고 맹세하던 그날의 절규가 이뤄낸 한강의 기적이여, 평화 통일이여. 아름다운 우리나라 찬란한 금수강산 우리 후손들에게 안겨주리라. 겨레여 민족이여, 하늘이여 하늘이시여, 하늘문화 이어가는 우리 민족을 살피소서, 살펴주소서. 뜨거운 가슴으로, 뜨거운 가슴으로 유관순 정신을 보게 하소서. 그대로 행하게 하소서. 하소서.